안녕하십니까. 존종희 목사입니다. 7월 4일 매일성경 말씀 묵상 함께 하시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장 8절에서 17절입니다. 서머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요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너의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너가 부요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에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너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버가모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좌우의 날선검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너가 어디에 사는지를 내가 아노니 거기는 사탄의 권세가 있는 데라. 너가 내 이름을 굳게 잡아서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너희 가운데 곧 사탄이 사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에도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너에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거기 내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이와 같이 너에게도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에게 속히 가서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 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아멘. 네, 오늘은 실상은 부요한 교회, 실상은 부요한 교회라는 제목으로 묵상 나눔을 갖겠습니다. 오늘 이 계시록 본문에는 아시아의 7교회 가운데 사도 요한이 주께로 받은 교회에 관한 말씀이 바로 요한계시록인데, 그 7교회 중에서 먼저 에베소 교회를 보았고 뒤이어진 두 번째, 세 번째 교회에 대한 언급이 나오는데 바로 서머나 교회와 버가모 교회입니다. 앞서 말씀하시기를 그 교회를 향한 사람들이 쉽게 파악하지도 볼 수 없는 모든 어떤 상황과 겉으로 드러난 면만 아니라 이면의 것들, 특별히 사람의 눈으로는 확인할 수 없고 판단할 수 없는 영적인 환경까지도 다 살피시고 계신 그런 주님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 주님이 그 교회를 보고 판단하신 것들을 소개하는데, 잘한 것은 격려와 칭찬을 해주고 그와 같은 것들을 계속 흔들리지 말고 충성되게 끝까지 하라는 말씀이 주어지고요. 그러나 또 잘못하는 부분, 반성해야 될 부분, 책망받아야 될 부분, 훈계를 들어야 할 부분에 대해서도 분명히 언급을 해주십니다. 그리고 그런 부분들은 반드시 고치라, 회개하라는 분명한 메시지를 줍니다. 잘하는 것은 어려움이 있더라도 끝까지 충성되게 인내하면서 가라. 그 부분을 격려해 주고요. 또 반대로 깨닫지 못하고 있지만 주님이 보시기에 책망받아야 하고 고쳐야 될 부분은 엄중한 말로 회개해라. 회개하지 아니하면 거기에 보응된 손길을 받게 된다 라고 얘기해 주죠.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걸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으려고 그래요. 왜? 칭찬받고 잘하는 것 많고 전도도 잘하고 예배도 잘 드리고 말씀도 잘 읽고, 우리는 평균적으로 봤을 때 너무 잘하는 게 많다. 그러니까 사소하게 몇 가지 잘못하는 것들은 퉁쳐보면 그게 그렇게 심각한 게 아니다. 우리는 평균적으로 잘하는 게 훨씬 많으니까 문제가 없다. 이렇게 이해하면 절대 안 된다는 거죠. 잘하는 건 잘한 대로 칭찬과 상을 받겠지만 잘못된 것은 심각하기 때문에 잘한 것으로 퉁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잘못된 것은 잘못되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가 있고 책망받아야 하고 회개해야 한다. 그래서 그 부분 회개하라고 분명한 메시지를 줍니다. 그 잘못된 부분 때문에 심각한 문제가 생길 수가 있고 그대로 방치하면 앞으로 정말 어떤 형벌을 받아야 될지도 모를 그런 상황으로 빠져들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훈계를 받고 책망받을 그것들을 알았다면 돌이켜라, 회개하라는 것들이 전체적인 이 교회를 향한 큰 틀에서의 메시지 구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버가모 교회 같은 경우에도 너희의 영적 상황이 어떤지를 안다. 그런 상황에서도 사탄의 권세가 있는데도 믿음을 지키고 배신하지 않은 것들은 잘했다. 끝까지 그래라. 그러나 잘못하는 부분이 있다. 우상숭배에 빠지고 육신적인 것에 이끌리게 만드는 교훈이 너희 안에 자리 잡고 있는 게 있다. 과거에 발람과 발락의 예를 들어서. 근데 너희는 니골라당이 그런 역할을 하고 그런 교훈을 너에게 주고 있다. 그 부분 대충 넘어가지 마라 라고 가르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책망할 것, 회개할 것에 대한 언급이 주어지지 않은 교회가 있습니다. 그 교회가 바로 서머나 교회입니다. 서머나 교회, 얼마나 훌륭하길래 부흥하고 막 잘하는 교회인가요? 육신과 겉으로 드러난 눈으로 보면 가장 빈약한 교회예요. 내가 너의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그러니까 환난이 오니까 막 교회가 어렵고 주변 상황도 녹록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경제적인 거나 여러 물질적인 것들이나 환경적에서는 궁핍한 모습을 지니고 있는 교회예요. 지금의 눈으로 보면 부흥하지도 못했고 또 어떤 열매를 맺는 데서 어려움을 겪고 있고 그런 교회예요. 겉으로. 그런데 실상은 내가 부요한 교회다. 왜냐? 환난당하고 어려우면 넘어질 수 있고 믿음을 저버릴 수 있는데 끝까지 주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앞으로도 더 큰 환난이 있을 것이다. 그 지역은. 그러니까 죽도록 충성해라. 그러면 거기에 보응된 반드시 상급이 주어진다. 잘하고 있다. 남들이 뭐라고 하든지 간에 주님이 보실 때는, 교회를 거니시는 주님이 볼 때는 너희가 지금 그런 환경에서도 충성되게 잘하고 있다. 앞으로 당분간 더 어려움이 있을 거니까 끝까지 그렇게 가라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생명의 관이, 면류관이 너에게 준비되어 있다. 잘하고 있다. 앞으로도 그 방향으로 끝까지 해라. 누군가가 야, 그래야 그 교회가 부흥이 되겠냐, 이런 거 해보고 저런 거 해보고 막 이러라고 하는 교훈이 안 들어와요. 그렇지 않습니까? 왜 서머나 교회는 주님이 보실 때 실상은 부유한 교회입니까? 환난과 궁핍이 서머나 교회의 잘못 때문이 아니라 그들이 무능력하고 그들이 게으르고 그들이 기도를 안 해서 전도의 사명을 감당하려고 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충성되게 하려고 하는데 영적인 상황이나 여러 가지 요소들이 그런 것들이 방해를 받고 있고 어려움을 받고 오히려 그 방해가 오히려 우리의 믿음이 저버릴 만큼 시험과 환난을 주기 때문에 그런 거지, 그들의 중심과 방향은 주님 보시기에는 가장 영적으로 깨어있고 풍성함을 유지하기 때문에 상황이 그런 속에서도 그 믿음을 지키고 그 방향으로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의 방향이 잘못된 것이 아니니 끝까지 충성되게 나가라. 그러면 부흥된 면류관에 있다. 그러므로 교회의 주인 되신 주님 보실 때 지금의 우리 교회, 또 믿음의 가정이라고 하는 우리 가정의 실상은 어떻게 말씀하실 것 같습니까? 오늘의 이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 교훈을 얻어 우리 각자를 분별해 볼 수 있는, 실상은 부요한 교회인지, 남들 보기에 우리가 볼 때는 부유해 보이지만 실상은 빈약하고 결핍된 교회인지 분별할 줄 아는, 분별해 한번 보는 그러한 은혜가 있는, 그러한 진리에 눈이 열리는 그러한 묵상이 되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